막, 어, 뭐 마구마구 어, 두근거리고 어, 그러네요. 멀리서 이렇게 인도네시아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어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저를 보러 오신 건 아니겠지만 아, 우리 <laughs> 경수 씨를 구하기 위해서 어, 경수 씨가 저 멀리 다리 혼자 떨어져 있어도 절대 외롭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아, 메이데이, 메이데이. 예, 여러분 많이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끝나고 예. 저기 지금 찍으시는 사진 동영상 예, 아시죠? 에스엔에스에 많이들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인사드리기 전에 마지막으로 저희 배우분들이 선물 하나씩 좀 드리고 가려고 하는데 자리에서 일어나지 마시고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출발해 보겠게요.
너무 예쁘다. 예뻐요.
<laughs> 네, 사랑하신답니다. 네, 다 같이 인사 한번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.